둘 다 좋은 거라는 거예요. 둘 다. 그러니까 최고의 실력자가 최고의 바이올린을 만났습니다. 그 바이올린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5억이래요. 5억. 그런데도 싼 거래요. 식사하러 가는데 제가 저기다 두고 가기에는 좀 그런데 문을 꼭 잠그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니에요. 들고 가야 돼요. <laughs> 이렇게 식사할 때나 언제나 들고 다닙니다. 그 바이올린 그 나무는요, 북풍을 맞은 나무, 아주 차갑고 고난을 겪었던 그 나무가 보통 나무들보다 훨씬 음질이 좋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야 된다네요. 100년, 200년이 흘러서 소리를 좋게 만든다는 겁니다. 소가야교회 60주년이라고 말을 하면 사람들이 많이 깜짝 놀랍니다. 교회가 커요? 이렇게 물어봐요. 와본지 모르는 사람들하고 교회가 엄청 크구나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아직 아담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60년이 됐는데 왜 아담할까? 60년이 됐는데 왜 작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1년 된 대나무는 엄청 뻗어 올라가지만 60년 된 우리 교회는 아직까지 아담한 교회입니다. 그만큼 고난도 많았고 아픔도 많았고 시련도 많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내공도 튼튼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60년을 견뎌온 우리 개척 때부터 지금까지 견뎌온 집사님도 계시지만 오래오래 사시길 바랍니다. 아름다움을 보고 또 소가야 교회만의 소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줬으면 좋겠고 또 소가야 교회만의 특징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함께 갈 수 있는 소가야교회 만들어 가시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 고난은 우리를 성숙시킨다라는 겁니다. 아무 일 없을 때, 일반적으로 아무 일 없을 때 기도를 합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합니까? 당연한 질문이겠죠. 늘 기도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려움을 겪었을 때 더 많이 기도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주님 앞에 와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고통과 시련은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기도하는 기회를 부여해주고요, 기도하는 사람에게는요, 더 큰 열매로 해결됨을 또 하나님과 가까이 있음을 우리가 느끼게 해주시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기도하며 사는 겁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이 어려움 알지 않냐고, 주님, 이 어려움 주님께 맡깁니다. 도와달라고.
기도에서 참 좋은 점이 있습니다. 과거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과거가 기억이 안 납니다. 자, 자꾸 저는 이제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많이 잘 지내니까, 그죠? 목사님들을 다 만나면 목사님도 좋은 목사님이 있지만 제가 멘토로 따르는 귀한 목사님이 있지만 그분이 무슨 말을 해도 말 하나하나 저는 다 적어놓습니다. 목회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구나 적어놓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목사님도 있지 않겠어요? 이게 성격이 안 맞거나 뭐 이렇게 뭐가 안 맞아가지고. 근데 그분이 나를 또 좋아해요. 그러면 참 이렇게 고통스러울 때가 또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시간을 뺏어가니까 그렇습니다. 한 번은 식당을 같이 갔는데, 오, 여기 갈비탕집 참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식사를 대접을 합니다. 아유, 너무 맛있는데 한번 꼭 가보시죠. 이랬더니 식사를 하면서 저번에 왔었잖아. 이러더라고요. <laughs> 저번에 왔었잖아. 목사님과 저하고 왔었다고요? 이랬더니 왔었지. 그때 내 아내도 있었지. <laughs> 당신 사모도 있었지. 같이 있었지. 근데 왜 제가 기억이 안 나죠? <laughs> 너무나 신뢰를 합니다. 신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있었을 때 아마 제가 참 불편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머릿속에 그분 말로는 내 머릿속에 싹 포맷을 했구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불편한 자리는요, 빨리 잊는 것이 좋습니다. <laughs> 생각하고 싶지 않은 과거는요, 잊어버리는 게 낫습니다. 그냥 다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리고 그분을 만날 때마다 새롭게 새롭게 만나는 거예요. 저를 좋아하시니까 새롭게 새롭게 만나는 거예요. 저는 그 기도의 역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계속 기억하게 만드시고, 그래서 기쁨과 감사가 계속 넘치도록 만들어주시고, 나쁜 것은 계속 잊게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상처도 치유되게 만들고 잊어버려야지. 그죠? 그게 우리 용량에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것만 기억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기도의 능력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또 우리가 잘 풀릴 때 겸손합니까? 잘 안 풀릴 때 겸손합니까? 일이 잘 풀릴 때는요, 잘 나간다고 얼마나 요즘에 새로운 언어가 나왔죠. 갑질이라는 겁니다. 갑질. 잘 나가고 잘 이렇게 풀리고 할 때는, 사업도 잘 되고 할 때는 정말 사람들이 교만해져가지고 갑질합니다. 그러나 잘 안 되고 할 때는, 그죠? 그냥 안 그래도 낮아지는데 그냥 겸손하게 있는 겁니다. 고난과 시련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성숙게 만들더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기억하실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닙니다.
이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기로 결단하고 난 다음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시작을 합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여러분 유명한 말씀이죠. 고향 떠나기가 쉽습니까? 평생 살아온 그 지역을 떠나기가 쉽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라고 했을 때 떠납니다. 뭐 가나안 땅에 가서도 그 자손들이 누릴 땅이죠. 그 자손들이 누릴 땅인데 그곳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곳에서 얼마나 고통과 어려움과 아픔이 있었습니까? 심지어 자식도 100세에 낳았습니다. 아들 없는 서러움, 그 당시에 아들 없는 서러움이라는 게 얼마나 더 컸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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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 하면서 갈 때에 또 아브라함도 실수가 많았어요. 보니까 마누라도 자기 마누라 아니라고 그러고 뭐 별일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들을 거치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되더라고요. 아버지의 형을 속일 만큼 사기꾼 야곱, 참 야곱, 우리가 말하는 참 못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20년 동안 고생합니다. 다듬어져 갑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야곱과 같은 아들 요셉, 13년 동안 형한테 팔려가지고 종살이, 옥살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를 되게 한다라고. 모세, 미디안 광야에서 홀로 40년 동안 생활합니다. 인생의 쓴맛은 다 보았습니다. 살인자입니다. 그죠? 나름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 쓸데없다라고 해서 40년 동안 버림받은 것처럼 80세가 되기까지 홀로 지내게 됩니다. 이런 고통과 이런 쓰리 쓴 잔을 마시면서 믿음의 조상들이 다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유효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똑같이 고난을 주실 것이고 어려움을 주실 것이고 안타까움을 주실 것이고 힘든 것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찬바람 모진 바람들을 거치고 나왔을 때 믿음의 조상이라고, 야, 나 참 잘 믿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과 은혜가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시편 119편 71절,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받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난을 피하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고난에 대해서, 어려움에 대해서, 아픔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고 믿음의 모습이더라고 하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들은 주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아픔을 통해서, 눈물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의 인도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그 믿음의 발자취에 많은 아름다운 열매들을 우리도 먹게 되더라는 겁니다. 사람을, 인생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예요. 변화를 주는 거예요. 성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있을 때 주님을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입니다. 강철왕이라는 별명을 가진 카네기가 있습니다. 이 카네기가요, 평생 동안 사무실에 걸어둔 그림이 한 장 있었답니다. 그 그림은요, 유명한 화가의 그림도 아니고요, 값비싼 그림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림에 썰물에 이렇게 이미 썰물 가운데에 배의 방향은 바다로 향하여져 있고 물이 없으니까 비스듬하게 누워져 있는 그런 배의 모습이에요. 그 썰물, 아름답지도 않습니다. 황량해 보입니다. 근데 그 밑에 적어놓은 말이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이랬답니다. 이분이 자기가 굉장히 가난하고 어려울 때 세일즈맨으로 이 집 저 집을 방문하고 물건 팔러 다닐 때 어느 노인댁에서 이 그림을 처음 보았답니다. 나중에 이제 성공합니다. 반드시 민물때가 온다. 그 글귀가 자기 뇌리에서 이렇게 잊혀지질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집을 다시 노인집을 찾아가가지고, 할아버지, 나중에 돌아가시거든 이 그림만큼은 저에게 주세요. 평생 좌우명으로 삼겠습니다. 했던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라는 거예요. 사무실에 걸어두고요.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이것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어려움도 이기고 고난도 이겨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아니하는 자연의 법칙이 있습니다. 밀물과 썰물을 우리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방파제가 있다 하더라도 밀물은 밀물이고 썰물은 썰물입니다. 하루에 두 번씩 반복되어져서 오는 거예요. 낮과 밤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되고 힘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낮은 낮이고 밤은 밤입니다. 자연의 법칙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추운 때가 있으면 반드시 봄날은 오게 되어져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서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면 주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때는 준비하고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까? 축복받고 있습니까? 또 더욱 겸손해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또 고난을 주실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멘토 섬기는 목사님의 경우는요, 10년에 한 번씩 교회에 큰 어려움이 오더라. 자기를 비롯해서 교회에 막 어지럽힌다는 거예요. 마귀의 역사가 일어나면 이게 한꺼번에 오는데 감당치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몇 년인 줄 아세요? 우리 교회는 몇 년인 줄 아세요? 3년이에요, 3년. 우리 교회는 주기가 좀 짧아요. 10년에 한 번씩 오는 거는요, 태풍이 오는 것 같고요. 우리 교회는요, 그렇게 태풍까지는 안 돼도 조그만 바람이지만 한 3년에 한 번씩 물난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돼요. 이게 3년 지나면 아, 이제 때가 올라갔다 싶어서 기도하면 반드시 무슨 문제가 하나가 터뜨려지는 것이 꼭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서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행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난이 오기도 하고 기쁨이 넘치기도 합니다. 그런 것이 우리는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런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 수도 있고 고난과 역경의 바람이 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반드시 봄날은 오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 봄날이 오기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가는 겁니다. 우리 앞에 한번 인사하세요. 봄날은 옵니다. 봄날은 옵니다. 네. 옛날에 유명한 말이 있죠. 닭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군부 독재 시절에 많이 쓰던 이야기지만 내 모가지 비튼다고 해서 새벽이 안 오는 게 아니다. 그 말과 같은 거예요. 봄날은 반드시 옵니다. 늘 주님과 함께 해나가는 믿음의 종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의 3대 왕이었던 솔로몬 왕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랑의 시입니다. Song of Songs라고 해서 노래들 가운데 최고의 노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목동의 복장을 한 채, 왕이 아니라 목동의 복장을 한 채 포도원 밭을 방문을 했다가 거기에서 새까맣게 그을린 한 술람미 여인을 보고 그만 사랑에 빠집니다. 이 술람미 여인을 보면서 지은 시예요. 그래서 술람미 여인을 보면서 내가 예루살렘 궁궐에 꼭 너를 데리고 갈게 약속하면서 헤어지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을 떠난 후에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그리워하는 마음 때문에 병이 생기게 되었고요. 또 솔로몬은 결국 가마를 골라가지고 예루살렘 궁궐에 이 술람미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이 아가서를 읽다 보면 서로 간의 이 사랑이 애틋함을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걸 보여주게 됩니다. 이번 봄에 우리 부흥에 오셨던 오봉석 목사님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오봉석 목사님이 총각 시절에 한 여인을 보고 사랑에 빠집니다.
지금의 사모님이시죠. 아무리 구애를 하고 선물을 주고 좀 나랑 사귀시다, 사랑합니다, 당신밖에 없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3년 동안 쫓아다니는데 꼼짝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 여러 가지를 생각을 했는데 그 사모님의 어머님이 무당이었대요. 무당이었답니다. 또 무당이어서 그런가. 그러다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저 여인이 정말 내 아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이 아가서의 내용을 1장부터 풀어가지고 <laughs> 이해하기 쉽게끔 우리말로 써가지고 편지를 써서 보냈대요. 하루 보내고 이틀 보내고 3일 보내고 일주일째 되니까 내가 좋습니까? 라고 하면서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했대요. 그래서 행복하게 잘 살았다는 이야기예요. 그 어머니이신 무당도 다 불태워버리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시고 온 집안이 예수 믿고 행복하게 살게 된 것이 이 아가서의 내용을 그대로 보내줬더니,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가서의 내용을 가지고 한번 편지 한번 보내보세요. 이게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사랑의 글귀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이야기지만 요 뒤에 숨어져 있는 그건 비유적인 이야기고 숨어져 있는 내용은 하나님과 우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애틋한 사랑을 남녀의 사랑으로 표현한 것이 아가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얼마나 사랑스럽고 사랑스러운 내용인지 몰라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의 햇볕에 탄 피부를, 검은 피부를 가지고 있었는데 성경에 읽다 보면 백합화처럼 보인다고 했어요. 이 뭘 상징해요? 우리가 아무리 죄인이고 더럽고 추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볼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는 백합화같이 본다는 거예요. 아름답게 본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예요. 우리 수지 맞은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신다는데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어요? 옆에 내 아내나 내 주변의 친구도 많아요. 인상 찌그리고 아유, 맨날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좋아요. 하하, 여보 오셨어요. 아이고 반가워요. 오늘 뭐 좋은 일 있었나 보네 하면서 반갑게 맞이하는 게 좋아요. 항상 웃는 모습이 좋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술람미 여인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보면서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했을까요? 그런 사랑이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늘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잘 믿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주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 이웃과 성도들과 함께 가는 거예요. 손잡고 가는 거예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과 고난도 손잡고 함께 갈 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갈 때 그래서 7년을 수일같이, 7년을 하루같이 여겼다고 하는, 그죠? 야곱의 연애 방법이에요. 7년을 하루같이 여겼더라. 그게 야곱이 연애할 때의 모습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인생을 살아갈 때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정말 평생이 하루와 같이 지나갈 줄 믿습니다. 즐겁고 기쁜 것이 충만할 줄 믿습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오늘 10절 말씀에 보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걸 영어로 보니까요, Arise my darling, my beautiful girl, come with me. 이런 거예요. 간단하지만 참 아름다운 거예요. 뷰티풀 걸. 참 아름다운 나의 여인아, 일어나자, 함께 가자. 어디로 가자? 궁궐로 가자. 함께 가자, 일어나자. 어디로 가자? 우리 함께 천국 가자. 이것이 술람미 여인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일어나서 가자는 거예요. 고난도 지나고, 아픔도 지나고, 과거도 있고, 새롭게 회복된 채로 무화과 나무며 새소리며 꽃이며 이 소리를 들으면서 너 술람미 여인아 너무나 아름답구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소리, 무화과 나무, 꽃, 이게 술람미 여인하고 무슨 관계 있을까요? 무슨 관계가 있을지 잘 모르시는 분은 집에 가가지고요, 오늘 남편이든 아내이든 이렇게 한번 산책 좀 하면서 야, 새소리가 들리네. 아침에 새소리 들으면서 야, 저 새소리 들으니까 당신 젊었을 때 목소리 같아. 이런 말 한번 해보세요. 왜 웃어요? <laughs> 경상도 사람이니까 웃겠죠. <laughs> 오글거리니까. 그러나 그런 표현들을 해야 됩니다. 코스모스가 하느작 하느작거리면 아이고 당신 젊었을 때 허리 같아. 뭐 이런 이야기. 밤하늘에 이게 보름달이며 아니면 별이 반짝이는 거 우리 시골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잖아요. 초롱초롱한 저 별을 보니까 당신의 눈빛 같아. 이런 말. 꼭 그럴 때 이게 분위기 깨는 사람, 여보 방구나 끼지 마세요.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경상도 사람의 특징입니다. 뭐 아주 달달한 우리 사귐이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는 알겠지만 한번 그런 이야기 해보세요. 우리는 잘 못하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 내가 항상 부러워했던 것 중에 마지막으로 내가 못했던 거예요. 왜 현관 안에서 뽀뽀하고 나오지? 꼭 현관 바깥에 나와서 여보 I love you 하고 뽀뽀하고 출근해요. 그걸 보고 있는 거야. 야, 아무리 그래도 난 저건 잘 못하겠다. 그래서 한번 해보자 했는데 잘 안 됩니다. 한번 그것도 부부간에 한번 해보세요. 부부간에 뭐든 할 수 있잖아요. 뽀뽀하면서 I love you. 당신은 술람미 여인 같아. 당신은 솔로몬 같아. 왜 따로 떨어져 앉았어? <laughs> 같이 붙여 앉아서 우리 서로 한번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술람미 여인 같아.
아니, 당신은 솔로몬 같아 이래야지. <laughs> 그런 표현들이 우리 가운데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있어야 내 속이 부드러워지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의 상처가 있고 과거의 아픔이 있고 과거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 우리가 딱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이런 표현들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해야죠. 하나님께 해야죠. 주님을 나를 사랑해 주신 거 얼마나 귀합니까? 주님께서는 하시잖아요. 주님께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냐? 아유, 귀엽구나. 나중에 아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너의 몸의 모든 모습들까지 사랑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들이 그곳에 나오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에게, 저에게 장목사에 일어나서 함께 가자, 장로야 권사야 집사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형제여 자매여 우리 함께 가자. 그 함께 할 때 그 함께라는 단어 가운데는요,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이로 함께 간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랑을 주님 앞에 느끼면서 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느끼면서 가는 거예요. 남편한테 그 말이 잘 안 나오고 아내한테 그 말이 잘 안 나오거든 기도하실 때 예수님 사랑해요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 말을 얼마나 많이 한번 해보셨나요? 정말 사랑해요. 저 사랑해 주셔서 고마워요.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미움과 고집과 교만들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성도의 모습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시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애틋함을 채워가시는 믿음의 종 되면 좋겠습니다. 가정에서는 아내는 남편을 향해서, 남편은 아내를 향해서 여보 우리 일어나서 함께 하십시다. 함께 사랑하며 갑시다. 이 말을 해야 됩니다. 친구 간에도 교우 간에도 이제 봄이 왔으니 우리 일어나 함께 갑시다. 우리 예수님 믿으니 우리 함께 일어나서 서로 사랑하며 갑시다. 이것이 성도의 모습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죄 있고 악할지라도 세상 풍파에 몸이 타서 술람미 여인처럼 까맣게 되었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백합화와 같이 사랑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믿고 사랑해야 될 유일한 이유고, 또 우리가 죽어서 유일하게 나를 영접해 주실 분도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왕에게 사랑받는 술람미 여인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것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 사랑받는 여러분은 더욱 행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그 기쁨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 믿었습니다. 주님께로부터 그 사랑이 얼굴에서부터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집에 다 돌아가시면 환해지시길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고 꽃을 보더라도 여보와 연결시킬 수 있기를 바라고, 그죠? 특히 예수 안 믿는 가족들이 있다고 한다면 꽃을 보면서 특히 많이 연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참 예뻐. 보면서 베트남에서 제일 예쁜 사람, 그죠? 필리핀에서 제일 예쁜 사람, 우리 세계에서 제일 예쁜 사람이 내 아내며 내 남편이고 내 자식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 마음에만 두지 마시고 우리 경상도 사람의 단점입니다. 표현하셔야 돼요. 표현하셔서 구원에 이르기까지 시인해 나가는 귀한 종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를 내려놓고 고집을 내려놓고 교만을 내려놓고 미움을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는데 그 사랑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으로 가득 채웠을 때 꽃이 다르게 보이고 아버지 하나님 폭염이 다르게 보이고 별들이 다르게 보이고 아버지 하나님 들풀조차도 아름답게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나의 어여쁜 자라고 늘 말씀해 주셨고 나의 사랑이라고 늘 말씀해 주셨는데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한평생 살아가는 날 동안에 주님으로 인해서 7년이 하루같이 여겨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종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사명들을 감당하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후손들도 평가하기를 아, 훌륭한 믿음의 조상 두었다고, 훌륭한 믿음의 아버지를 두었다고, 어머니를 두었다고 평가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주님 앞에 칭찬받게 하여 주시어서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네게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나의 즐거움에 참여하라고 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칭찬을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해 옵나이다. 아멘.